성경에서 둘째 사망 the second death는 육체의 죽음을 넘어선 영혼의 영원한 형벌과 하나님으로부터의 완전한 분리를 의미합니다. 1. 육체적 죽음과의 차이. 모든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이 정해져 있습니다. 히브리서 927. 이것이 첫째 사망인 육체의 죽음이라면 둘째 사망은 마지막 심판 이후에 닥칠 영적인 죽음입니다. 첫째 사망은 육신과 영혼이 분리되는 것이지만 둘째 사망은 영혼과 육신이 다시 결합하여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영원히 끊어지는 것을 뜻합니다. 2. 장소적 의미 불못 lake of fire. 성경은 둘째 사망을 구체적인 장소와 연결합니다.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요한계시록 2014. 이곳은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해 예비된 곳이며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이 던져지는 곳입니다. 3. 대상과 원인. 둘째 사망에 이르는 자들은 단순히 불신자들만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21장 8절은 구체적인 죄의 목록을 나열합니다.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아니하는 자들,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자들, 점술가들, 우상 숭배자들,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 핵심 원인 근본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거부하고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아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못한 것이 원인입니다. 4. 영원한 고통의 상태. 둘째 사망은 존재의 소멸 없어짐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곳에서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고 기록합니다. 이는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전혀 없는 곳에서 겪는 영원한 형벌의 상태를 말합니다. 5. 이기는 자의 약속. 성경은 성도들에게 소망을 줍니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요한계시록 211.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는 이 두려운 심판이 아무런 권세를 휘두르지 못합니다. 결론적으로 둘째 사망은 인류가 마주할 수 있는 가장 비극적인 종말이자 하나님의 공의가 완성되는 심판입니다. 반대로 성도들에게는 이 사망에서 벗어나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